오늘은 제가 넷플릭스 추천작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음, 워낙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걸 티내기도 티내고 재밌는 작품들을 공유하는 걸 좋아해서 instagram에 몇 가지 작품을 올려놓기도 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영화 얘기도 자주 나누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영화를 추천해주는 영상을 찍어달라는 제안도 몇 번 받기도 했고 그래서 오늘은 넷플릭스 추천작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요즘 사람이랑 대화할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말을 조금 횡설수설할 수도 있는 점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넷플릭스에서 시리즈물, 밤새서 재밌게 볼 수 있는 시리즈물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지만 오늘 추천드릴 작품들은 영화예요. 두 시간 안에 볼 수 있는 그런 킬링타임용 영화도 있고 제가 인생 영화라고 느꼈던 작품들 몇 가지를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재밌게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편안하게 한번 얘기 나눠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 제가 수많은 작품들 중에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영화는 스트레인저 댄 픽션이라는 영화입니다.
This is a story about a man named Harold Crick. Harold lived a life of solitude. He would walk home alone. He would eat alone.
이 영화는 이천육 년도 영화예요. 어, 포스터가 조금 흥미롭진 <laughs> 않아가지고 볼까 말까 하다가 심심해서 찾아본 영화인데요. 영화가 시작되자마자 몰입감이 좋게 느껴졌던 영화라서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이 영화의 주인공은 매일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똑같은 횟수로 양치를 하고 매일 똑같은 걸음으로 걸어가서 버스를 타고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잠드는 시간까지 그렇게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어느 날 갑자기 환청이 들리기 시작을 해요.
When others' minds would fantasize about their upcoming day,
Hello?
Harold just counted brush strokes.
All right, who just said Harold just counted brushstrokes? I'm being followed. How are you being followed? You're not moving. It's by a woman's voice. She's narrating. Oh.
그냥 이 주인공이 하는 행동들을 이제 설명해주는 그런 여자분의 나레이션이 들리기 시작하는데 이 나레이션이 이 주인공한테도 들리는 거죠.
You have a voice speaking to you.
About me. Accurately. And with a better vocabulary.
Harold found himself exasperated. Shut up! Cursing the heavens in futility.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목소리의 주인공이 비극적인 결말만 쓰는 소설가인 거죠.
Little did he know that events had been set in motion that would lead to his imminent death.
What? Why?
그 작가는 그냥 소설을 쓸 뿐인데
Have you written anything new
근데 이 소설 작가는 비극적인 결말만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주인공이 그걸 알게 되고 나서 자신의 운명을 바꾸고 싶어하는 그런 내용을 담은 영화인데,
I need to speak to Karen Eiffel. I'm one of her characters.
I'm sorry?
I'm in her new book, and she's going to kill me.
판타지처럼 느껴져서 영화가 다소 무겁고 뭐 그럴 것 같지만 소소하게 볼 수 있는 좋은 영화더라고요. 재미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던 이 주인공이 사랑에 빠지기도 하고 어, 자신의 삶을 되찾고 싶어하는 그런 주제를 담은 영화라서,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영화도 그런 무거운 주제를 가지고 가볍게 풀어낸 그런 재밌는 영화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추천드릴 영화는 저의 인생 영화이기도 하고 이 영화를 못 본 사람들한테 꼭 보라고 추천해주고 싶었던 그런 영화예요. 짐 캐리가 나오는 트루먼쇼라는 영화입니다.
You're crazy, you know that?
Truman, you're gonna be late.
Okay!
천구백구십팔 년도 영화예요. 저는 이거를 초등학교 때 영화를 틀어주시잖아요, 선생님들이. 그때 접하고 초등학교 다닐 때도 이 영화 되게 재밌다고 느꼈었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 다시금 이 영화를 꺼내봤을 때도 정말 이건 작품이다, 정말 인생 영화다라고 다시 한번 느꼈었던 그런 영화라서 무조건 재밌다고 느끼실 거예요. 이 주인공 이름이 트루먼이라서 트루먼 쇼예요. 별반 다를 거 없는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인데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다가 자신의 인생이 일거수일투족 생중계되고 있는 걸 느껴요. 그래서 그날부터 의심을 품고 살아가기 시작을 하는데
Oh, a lot of strange things have been happening. Maybe I'm being set up for something.
알고 보니까 이 작은 섬 안에서 자신의 인생이 모든 것이 계획된 그런 쇼라는 걸 느끼게 되고 이 섬을 탈출하고 싶어하는 그런 내용을 담은 영화예요.
Everybody is in on it. I'd have to be in on it too.
The last thing I'd ever do.
And the last thing that I would ever do.
Coming to you now from the largest studio ever constructed, it's The Truman Show!
I was wondering that myself.
그래서 이 영화를 보고 나서 느끼는 것도 물론 있었지만 한때는 저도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는 느낌 받았던 때가 있었어요. 지금은 물론 안 그러지만 그렇게 안 좋은 시선들이 느껴질 때쯤에 이 영화를 다시 꺼내봤었는데 어떻게 보면 슬프기도 하고 음, 감동적이기도 하고 좀 소름 끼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영화라서 정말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으로 추천드릴 영화는 터미널이라는 영화인데요. 이 영화는 이천사 년도 영화네요. 네이버 평점 팔 점 구팔.
이것도 장르가 코미디라고 나와 있긴 한데 무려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톰 행크스가 주인공인 재미가 없을 수가 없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톰 행크스의 영화 포레스트 검프부터 시작을 해서 캐스트 어웨이, 유명한 토이스토리도 있고 캐치미 이프 유 캔, 라이언 일병 구하기랑 유브 갓 메일까지 톰 행크스의 작품들은 그냥 믿고 보는 그런 작품들이라서 모든 영화가 다 재밌는 편인데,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터미널이라는 영화는 공항에서 벌어지는 그런 얘긴데 주인공인 빅터 나보르스키라는 사람이 뉴욕으로 향하게 돼요. 근데 뉴욕에 입국하기 직전에 고향인 나라 크라코지라는 나라에서 내전이 일어나면서 여권을 사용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렇게 주인공은 이제 자기 나라로 돌아가지도 못하게 되고 뉴욕으로 갈 수도 없고 이제 공항에 갇혀서 생활을 하는 그런 내용을 담은 영화인데, 이 영화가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라고 해요. 모든 걸 다 공항 직원들한테 뺏겨가지고 돈도 없고 잘 곳도 없고 씻을 곳도 없고 그런 의식주 모든 것을 공항 안에서 해결을 하는 그런 영화인데,
What's going on?
It's Zavorsky. He's figured out the quarters.
Good afternoon. Welcome to Burger King. May I take your order?
Keep the change.
내가 저 상황이라면 어땠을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영화인 것 같아요. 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빅터 나보르스키라는 사람이 굉장히 순수하고 영화를 보면서 답답하기도 하고 또 그래서 생겨나는 일화들이 재밌기도 하고, 톰 행크스의 많은 작품들 중에 이 영화도 꼭 보셨으면 좋겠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한국 영화를 추천해드릴 건데요. 소궁녀라는 영화입니다. 하루 한 잔의 위스키랑 한 모금의 담배 그리고 사랑하는 남자친구만 있으면 모든 것이 평화로운 주인공인 미소가 나오는데, 이 미소가 생활고에 시달리게 되면서 집을 버리고 떠돌이 생활을 하는 그런 주제를 담은 영화예요.
월세를 좀 올려보려고.
저 집 뺄게요. 나 좀 재워줄 수 있어?
사정이 진짜 안 좋은 것 같아.
난 갈 데가 없는 게 아니라 여행 중인 거야.
저도 이제 이 집에 오기 전에는 일 년마다 집을 옮겨 다니는 떠돌이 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주인공한테 이입이 돼서 공감하면서 봤었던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인간관계, 현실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인간관계를 다룬 내용들이 다소 무겁게 느껴지기도 했던 그런 영화였던 것 같아요. 저는 영화 주인공으로 나오는 이 이솜이라는 배우분을 굉장히 매력적인 배우라고 생각을 해서 데뷔작인 화이트 크리스마스부터 챙겨봤었는데, 이 영화도 어떤 분들은 인생 영화라고 느껴진다 싶을 정도로 괜찮은 영화라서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남극의 셰프라는 영화입니다. 인생 영화라기보다는 그냥 일상 속에 편안하게 혼자 킬링타임용으로 시청하실 수 있는 그런 영화예요. 보통 일본에서 이렇게 음식을 주제로 한 영화들이 재밌는 영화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호기심에 찾아본 영화예요. 여덟 명이 나오는데 모르는 사람들과 이렇게 합숙 생활을 하면서 어, 매 끼니를 챙겨주는 그런 셰프가 주인공인데, 별다른 사건 사고가 없고 그 추운 나라에서 힘들게 모르는 사람들과 부대끼며 살아가는 그런 그냥 소소한 영화인데, 음식들이 너무 맛있어 보이고 이렇게 추운 나라에서는 어떻게 요리를 해서 먹는지 그런 거 보는 재미도 쏠쏠했고요. 저는 그냥 이런 영화를 시간 때우고 싶을 때 아니면 혼자 밥 먹을 때 이럴 때 틀어놓고 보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짧게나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결혼 이야기라는 영화입니다.
It's not easy for her to close a cabinet.
He's incredibly neat.
She's brave.
He's brilliant. He's very competitive.
She's very competitive.
Charlie and I are getting a divorce, Mom. You can't be friends with him anymore. Gee, Mom! Charlie Bird! Mom!
이 결혼 이야기라는 영화는 제가 삼십 대를 앞두고 이제 이십 대 마지막을 보내면서 시청했던 영화인데, 수상도 굉장히 많이 한 작품이고 너무 연기를 잘하는 두 분이 나오는 영화라서 자연스럽게 시청할 수 있는, 제목이 결혼 이야기라서 결혼 생활을 담은 그런 영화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혼 조정 기간에 왜 이혼을 하게 되는지
Did you dye your hair again?
No, this is me. You don't like it?
Is it shorter? I prefer it longer, but...
How are you doing?
I realized I didn't ever really come alive for myself. I was just feeding his aliveness.
여자로서 굉장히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뭐 약간 권태로울 때, 삶이 권태롭거나 사랑이 권태로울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었는데 굉장히 슬퍼가지고 많이 울었었던 기억이 있고, 달달한 로맨스를 담은 내용은 아니지만 남자친구나 이제 남편과 같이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은 영화예요. 다음은 제가 스릴러 작품 두 가지를 추천해드릴 건데, 저는 사실 스릴러 영화를 좋아하지 않아요. 마음 편하자고 생각 안 하자고 영화 보는 건데 괜히 머리 복잡하고 막 긴장되고 보고 나면 진 빠지고 이래가지고 좋아하진 않는데, 요새 집에 있는 <laughs> 시간이 많아지면서 너무너무 심심하기도 하고 넷플릭스에 추천작으로 많이 뜨기도 하고 해서 재밌게 봤었던 영화 두 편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스릴러 영화 중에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인비저블 맨이라는 영화입니다.
Where are you? Show yourself! Come on! Do it! There you are.
이 영화는 이천이십 년도로 최신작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트렌디한 스릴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처음 시작되는 부분부터 굉장히 몰입감 있는 그런 스릴러예요. 여자 주인공이 남자 주인공 집에서 도망치게 되면서 시작되는 영화인데,
Cecilia, although our relationship was far from perfect, I thought that you would talk to me rather than run away.
Are you okay?
도망치고 나와서 며칠 후에 이 남자 주인공이 사망했다는 소식을 듣게 돼요.
He cut his wrists. Per his final wishes, you're getting five million dollars. Contingent, of course, on the fine print. He can't be ruled to be mentally incompetent.
분명 사망을 했는데 계속 내 주변에 무언가가 느껴지는 거죠.
Hello?
계속 이 영화를 보다 보면 뭔가 튀어나올 것 같고 막 그 모든 장면들을 집중해서 보다 보면 발견하게 되는 그런 공포스러움도 있고, 영화가 짧은 편이 아닌데도 재밌게 봤었던 그런 영화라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스릴러는 프랙처드라는 영화입니다.
What have you done to my family? Where did you take my family?
이 영화를 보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또 봤는데 그래도 재밌더라고요. 딸이 사고를 당해서 다치게 돼요. 그래서 남자 주인공이 이제 아내랑 딸을 데리고 가까운 병원으로 가게 되는데,
You're a brave girl.
So, what's the story, young lady?
병원에서 접수를 하고 대기실에서 아내랑 딸을 기다리고 있는데 몇 시간이 지나도 아내랑 딸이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I'm gonna wait right here for you when you get out.
그래서 병원에 이제 문의를 하니까 없어진 거죠. 아내랑 딸이 없어졌어.
It's been hours. You know how much longer it's gonna be?
What was her name again?
Perry Monroe.
I'm not seeing a Perry Monroe.
분명 병원에서 기다리겠다고 하고 기다리기만 했을 뿐인데 감쪽같이 사라진 거예요. 병원 사람들도 다 바뀌고
There hasn't been a scan since nine o'clock this morning.
So what are you telling me?
They're not here.
이 모든 병원 사람들이 아내랑 딸의 존재를 알지 못한다고 하니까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잖아요. 그래서 이 남편이 고군분투해서 아내랑 딸을 찾겠다고 노력하는 그런 내용을 담은 영화인데
You saw my little girl. You treated her arm.
All I've got to go on is your word that they were here at all.
Thinks I'm making them up.
처음 시작부터 복선을 나타내주는 그런 장면들이 몇 장면 나와가지고 의심을 품고 보게 되는 그런 긴장감 넘치는 스릴러 영화라서 너무너무 재밌게 봤고 뭐 연출도 너무 좋고 상황에 맞는 비지엠들도 너무너무 무섭고 긴장되고 스릴러를 좋아하지 않는 저한테도 아, 이 영화 진짜 보길 잘했다고 느꼈던 그런 영화라서 마지막으로 추천드렸습니다. 이렇게 한 여덟 편 정도의 영화를 추천드렸는데 요즘같이 심심하게 보낼 수밖에 없는 이 시기에 으쌰으쌰 해서 힘내서 조금이나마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또 시리즈물도 추천해드리고 왓챠 작품들도 추천해드리고 뭐 다른 재미난 영화들 추천해드리는 영상 많이 들고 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